어, 너무나 많은 이목구비, 사지백체, 오장육부, 어, 그러니까 막 점점 안 좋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걱정하실까봐 제가 커밍아웃을 못하겠고, 제 멘탈은 강한 거 여러분 아시죠? 제 멘탈은 강하지만 제 육체는 그거를 감당을 못하는 거예요. 무너지더라고요. 그래서 뭐, 뭐 수십 군데가 되는 것 같아요. 하지정맥 양쪽 다리가 막 뚱뚱 부어서 시퍼런 지렁이 같은 게 이렇게 나와가지고 수술 직전에 있고, 그 외에도 뭐 눈, 이빨, <laughs> 뭐 이 내과적으로도 그래도 정신력으로 버티고 기쁨으로 행복하게 이렇게 매일매일 스스로에게 이제 큐티 타임 하면서 음, 묵상하면서 이제 컨트롤을 하면서, 예, 제가 무너지면 이거 마무리를 못 하잖아요. 그래서 견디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응원의 한마, 한마디 해주시는 것, 격려해 주시는 것, 어, 손잡아 주시는 것, 그게 저한테는 유일한 재산이고 자산이고 에너지고 힘입니다. 그래서 그동안 여러분 저를 많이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clears throat> 뭐 여러분한테 에, 뭐 특별한 얘기를 들려드려야 되겠지만 워낙 뭐 저는 뭐 많이 매스컴에 나와서 떠들어가지고 뭐 새로운 거는 없습니다만, 어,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은 제가 지금, 음, 십이삼 내란 계엄 백서를 쓰고 있어요. 제가 거기에 해당되는 사람이고 또 그 현장을, 어, 피부에 와닿게 목격을 여러분보다 더 리얼하게 목격을 했고, 또 여러분이 취합할 수, 아, 취득할 수 없는 고급 정보도 제가 가지고 있고, 그래서 전태일 실록을 제가 전태일 실록 저자잖아요. 삼십육 년 동안 썼어요. 그래서 전태일 실록 일, 이 권이 나온 건데, 이번에 이 십이삼 내란 계엄은 여러분이 보도되지 않은 부분도 많이 이제 거기, 어, 언급이 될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 년, 이 년을 목표로 하고 전체 다 모든 거를 타임라인에 다 다룰 겁니다. 예, 그래서, 어, 기대해 주셔도 좋고 많이 응원해 주시고, 그럴, 그럴 때 촛불 행동 여, 여기서 출간할까요? <laughs> 어, 그, <clears throat> 그리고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제가 개, 계엄 당일날 아침 열 시 반에 저는 경찰 버스가 어, 제 잠자는 숙소와 제 개인 사무실 앞에 에, 두 대가 소방차하고 들이닥쳐가지고 저를 어, 여섯 시간 가까이 압수수색을 했어요. 제가 잠자는 방, 제 사무실, 그리고 서울의 소리도 좀 했고 그랬는데 그게 엠비씨도 실시간으로 보도가 나오고 모든 매체가 다 다뤘어요. 저 압수수색을. 유튜버들도 와서 실시간 실황 중계를 했는데 그게 묻혀버린 게 그날 밤에 계엄이 선포되니까 그날 아침에 나는 어, 신병이 확보돼가지고 서울경찰청에서 저는 어, 계엄령을 맞이했죠. 여기 빠숑 어디 갔노? 빠숑.
빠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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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숑 나와봐.
어, 빠, 저 빠숑이 그 현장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어, 경찰청에 저는 이제 <clears throat> 핸드폰 두 대 다 뺏기고 노트북도 뺏기고 유에스비 다 뺏겼고 통신수단도 없고 이제 포렌식 한다는 명목으로 이제 여성 수사관과 수사관들이 저를 이제 연행하듯이 서울경찰청 광화문 본청으로 끌고 가는데 저 빠숑이 있어야 되잖아요. 제 수행원이. 그래가지고 그 개찰구, 지하철 개찰구 같은 데를 통과해야 그 경찰청 로비를 통과할 수 있는데 안 들여보내주는 거예요. 그래서 신경이 하다가 음, 아, 저 사람 안 들여보내주면 내가 협조 안 하겠다 이런 식으로 했더니 변호, 변호인 외에는 못 들여보내줍니다 하고 그렇게 버티다가 결국은 들여보냈어요. 근데 들여보내기를 잘한 거예요. 제가 통신수단이 없으니까 계엄이 선포된 줄 모르잖아요. 빠숑한테 누가 전화를 준 거예요. 빠숑이 전화를 받으면서 나 들으라고 뭐라고? 계엄이 선포됐다고? 그 소리를 듣는 순간 저는 아, 계엄하에서는 어, 영장 없이도 어, 긴급체포가 가능하니까 이거 여기 있으면 큰일 난다 하고 소굴에 들어온 거 아닙니까? 제가 김봉식 청장, 조지호 경찰청장의 그 본거지를 내가 들어왔으니까 내가 설사가 났다고 거짓말을 하고 저 빠숑을 데리고 계단으로 도망을 쳐서 이제 국회로 간 거예요. <laughs>
야, 빠숑 나와봐.
그리고 예, 영철 씨, 영철 씨 좀 앉아 있어봐.
빠숑
예, 좀 이럴 땐 격조 있게 행동하고 그래야지. 최재형, 정영철, 정영 뭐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 <laughs> 음. 그래가지고
아니, 얼굴 안 비칠라 그러니까 하지 마세요.
예, 그때 어, 송영길 대표, 소나무당의 송영길 대표가 저를 면회를 왔어요. 그 서울경찰청에 내가 이제 잡혀 있으니까. 그래서 그 양반도 이제 계엄 소식을 듣고 불행하게 국회로 가서 그분이 막 계엄군 앞에서 막 일장 연설한 거 보도에 났죠, 어느 정도. 예. 그래서 저한테 빠져나와서 글로 간 겁니다. 송영길 대표도. 예, 그분이 아주 의협심과 의리를 보여줬어요. 제, 제 방에 압수수색을 당할 때도 제일 먼저 달려가가지고, 우리 변호사는 강원도에 가 있어가지고 오지도 못했어요. 나 압수수색 당할 때. 변호사가 와야 되는데 뭐 강원도에 있으니까 아무리 빨리 와도 못 오니까 송영길 대표가 보도를 보고 막 와가지고 수사관들하고 막 육두문자 싸우면서 막 싸우고 막 그러면서 이제 변호인 노릇도 그, 그분도 이제 변호사니까 그렇게 해주기도 했고, 그러면서 제가 뭘 느꼈는가 하면 했던 소리를 또 반복적으로 들을, 듣는 분도 계시지만 모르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게 그냥 있었던 게 아니라 조선일보라고 하는 이 망국적인 이 적폐 언론, 부역 언론이 어, 계엄이 선포되기 한 달 전에 시월 이십칠일 날, 시월 이십칠일 날이 제 생일이에요. 잊지 마세요. <laughs> 어, 시월 이십칠일 날이 제 생일날인데 엿먹어라 하고, 최재영 목사 생일이니까 너 엿먹어라 하고 제 생일날 밤 일곱 시에 저를 음해하는 특집 방송을 한 시간짜리 방송을 내보냈어요. 추적자라는 프로를, 없는 프로를 만든 거예요. 만들어가지고 제목이 뭐냐면 성직자인가 선동가인가예요. 제 제목이. 그리고 그 다음 주 이 회 방송은 명태균, 삼 회 방송은 김어준을 음해하는 방송을 하더라고요. 예. 그랬는데 계엄이 딱 선포되는 날 아침 열 시 반에는 최재영 목사를 데려가고 그날 명태균을 검찰이 기소를 하고 밤 열 시에는 주, 저기 김어준 집과 뉴스공장을 덮친 거예요. 그러니까 조선일보와 용산 권력이 같이 공조하고 내통하고 조선일보가 바람을 잡고 이렇게 띄워준 이 역할을 했다는 걸 피해자인 저는 알 수 있잖아요. 다른 분은 알 수가 없죠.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엘에이에, 제 사는 엘에이에 기자들 세 명을 보내가지고 한 달 동안 취재를 해가지고 제가 목회하던 교회, 석사 학위 받은 학교, 박사학위 받은 학교, 저희 집, 온갖 커뮤니티 다 들쑤시고 다녀가지고 악마의 편집을 해가지고 그냥 종북 좌파가 아니라 고정간첩처럼 저를 그렇게 몰아놓고, 심지어는 요 가까운 인사동의 낭만이라는 식당에 제가 거기를 자주 가는데 정객들도 많이 오고 또 이렇게 예술가들도 많이 오고 하는 그런 식당이면서 이제 술도 팔고 하는 데인데 거기를 가서 벽에다 낙서를 썼어요. 어, 아무리 목말라도 자주의 이슬과 주권의 샘물과 주체의 우물물이 아니면 마시지 않으리라. 딱 그렇게 썼어요, 벽에다가. 그래서 조선일보가 거기를 미행을 해가지고 그걸 찍어다가 뉴스를 두 꼭지를 내보내고 지금도 유튜브에 올라가 있어요. 의문의 낙서라는 제목으로. 그거를 주체라는 말이 들어갔다고 북한에서 쓰는 용어라고 그래가지고 그걸 가지고 저를 음해하고, 아무튼 어, 그것뿐만 아니라 저는 피부에 와 닿게 저를 미행하는 팀들이 있었고, 심지어는 지금 영등포에 제 어, 압수수색을 나왔던 그 숙소에 지금도 살고 있는데 이사를 안 간 이유가 있어요. 이사를 가면 뭐합니까? 그 사람들 이 다 어, 레이더에 포착이 때문에 이사 가도 그 사람들 손바닥 안에 있기 때문에 이사를 안 간 거예요. 거기에 김밥을 먹으면서 그 요원들 두 사람이 노상 지키고 있는 거 이렇게 늘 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여인형 방첩사령관이 서울경찰청에 어, 최재영 목사의 위치 추적을 의뢰해가지고 내가 누구를 만나는지, 어디야 저, 정영웅 대표님과 전화를 하는지 다 이거 입수하고, 그리고 저를 어, 살해할 계획과 음모까지 꾸민 거죠. 그래서 저는 최다 기록으로 살생부에 들어가 있어요. 제거자 명단, 사살자 명단, 수거자 명단, 명칭이 다 다른데 다 끼어 있습니다. 열네 명 명단에도 들어가 있고, 심지어는 이석기 의원과 저만 묶어가지고 또 사살자 명단에 놓은 것도 있어요. 이석기 의원이 무슨 윤석열 정권에 무슨 영향을 끼쳤습니까? 그냥 말은 어? 교도소에서 나와가지고 거의 치과 생활하면서 아무 활동도 안 했는데 그 사람하고 나를 엮은 게 뭐냐면 더 종북의 혐의가 캐릭터가 더 강하라고, 예, 그런 짓들을 해왔고요. 아무튼 그렇게 해가지고 어, 우리는 여기까지 왔는데 어, 저 하나 죽는 거는 겁나지 않습니다. 사실 진짜로. 어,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저는 목사니까 기독교 신앙의 그 힘으로 이것을 기획을 하고 견디고 추진했다 이렇게 알고 계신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그냥 디올백 사건은 의로운 일이고 옳은 일이니까 한 것뿐이지 기독교까지 끌어들일 필요가 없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제가 요거는 꼭 말씀을 드려야 되겠네요. 음, 제가 미국에 있을 때 흑백 영상을 본 건데 볼세비키 그 혁명 기간에 러시아 병사가 총에 맞아서 죽는 장면을 봤어요. 그랬는데 아 지금도 생생해요. 그 병사가 총을 딱 맞았잖아요. 총을 맞았으면 억 하고 뭐 얼굴이 찡그러지면서 이제 피토하고 이제 고꾸라지고 죽는 거거든요. 근데 희한하게 다른 사람은 못 봤을 거예요. 나는 여러 번 돌려서 봤거든요. 도서관에서 봤어요, 미국에. 근데 총알을 맞고 자기가 이제 죽었다고 생각을 인지를 하는 순간 얼마나 환하게 빵긋 웃는지 몰라요. 그 죽어가면서 환하게 웃는, 웃는 모습을 보고 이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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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야 되겠다. 어? 태어날 때도 어? 응애응애 울면서 그냥 그렇게 태어나는데 죽을 때도 뭐 안 죽으려고 발버둥 치고 그러지 말고 죽을 일이 있으면 활짝 웃으면서 멋지게 쿨하게 죽는 것도 좋겠다는 게 내가 오래전부터 개인적인 생각이라 저 하나 죽는 거는 괜찮지만 이게 뭔가 일이 마무리가 되고 끝을 봐야 되는데 지금 어, 내란 척결에 있어서 어, 제가 특검을 두 번이나 출두했잖아요. 그랬는데 성에 안 차는 거야. 특검이라고 내가 갔잖아요. 그때 정 대표님도 계시고 우리 이주장 오면 내 옆에 쓰셨잖아. 그러니까 일반 변호사들을 영입을 해가지고 수사관이라는 타이틀을 주고 수사를 하는데 아무것도 몰라. 돌아가는 걸 몰라요. 이거 디올백도 그렇고. 그러니까는 이제 검사들을 이제 특별수사로 수사관으로 지명을 하면 이제 얘네들이 같은 편을 들까봐 검사를 배제하고 일반 경찰 간부와 일반 변호사들만 구성이 됐어요. 김건희 특검 많은 부서들이. 그 케이티가 좀 넓어요. 케이티 그 두 개 층을 그냥 건축 칸막이 한 것처럼 빼곡하게 수백 개 그 사무실과 그 취조실을 만들어 놨는데 그냥 돌아가긴 막 돌아갑니다. 톱니바퀴처럼. 근데 뭔가는 이게 태풍이 있으면 태풍의 핵을 딱 잡아야 되는데 그냥 그냥 허술한 거야 내가 뭐. 그래가지고 내가 이제 많이 얘기도 했어요. 첫 번째로 김건희가 받았던 뇌물 컨테이너가 여러 개가 있는데 하나가 어디로 도망갔지 않느냐. 응? 이 트럭 두 대로 나눠져 가지고 컨테이너가 그 어마어마한 선물들이 컨테이너 하나가 다 선물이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미사일이 들어갈 수 있는 컨테이너거든요. 예, 미군들이 이동할 때 미사일을 그, 그 컨테이너에다 합니다. 그리고 몇 톤짜리 트럭이 두 대가 그걸 운반하는데 그 많은 선물을 확보를 해야 어떤 검사가 진급하려고 선물을 뇌물로 줬는지 김건희한테, 어느 대기업 오너가 또 업체에서 줬는지, 어느 공무원이 줬는지 뭐 그런 거 다 그 드러나거든요. 그 선물을 확보해야. 근데 그것도 추적도 안 하고 있고 그냥 너무 그냥 그냥 이슈가 되고 드러난 것만 가지고 어떻게 그냥 땜빵하는 식으로 이런 분위기를 보여서 아, 제이 특검을 반드시 해야 되겠고, 어, 내란 전담 재판부는 당연히 어, 이제 개설이 돼서 이게 어, 끝을 정확히 봐야 되겠다. 이재명 대통령이 했던 말씀처럼 독일의 나치 전범은 끝까지 추적해서 구십구 세 노인네까지도 법정에 세우고 단죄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저 전광훈 집단이고 개신교 집단이고 정치인들, 유튜버들 윤 어게인이라는 윤 어게인이라는 말만 써도 다 잡아다가 징역 십 년을 때려야 되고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이게, 이게 지금 민주당에 대한 불만이나 이런 정치권이 너무 나는 이게 국방부도 그렇고 민주당도 그렇고 경찰 부서도 그렇고 검찰 부서도 그렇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는 한 이, 삼 년 지나면 김건희, 윤석열이 활보하고 다니면서 그냥 조사받고 재판받는 세상이 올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여러분도 비슷한 공감을 하고 계시죠? 그것을 위해서 우리 정영훈 대표님과 여기 계신 모든 우리 촛불 여러분들이 그것을 이제 내년 일월 일일부터 딱 목, 목적을, 타겟을, 방점을 찍어놓고 그것을 위해서 activist가 돼주시고 무브먼트도 해주시고 행동도 보여주시고 이렇게 해야 정치권도 어, 입법을 입안을 하고 이제 하는 거니까 정치인들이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닙니다. 시민운동이 먼저 있어줘야 되니까. 그래서 저는 그것을 주문 드리고 싶고 드리고 싶은 말씀은 너무너무 많아요. 내가 뭐 한번 마이크 잡으면 통일운동 남북 문제 강연을 하니까 얼마나 하고 싶은 말이 많겠어요. 임성호 대표님 <laughs> 반가워요.
제일 반가워. 그리고 우리 어, 우리 이, 이삼열 박사님하고 우리 성 교수님은 꼭 발언을 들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요 정도로 하고 그 다음에 식사하면서 또 제가 또 간간히 말씀드릴게요. 고맙습니다. 네.
자, 저 잠깐 저 꽃 좀 전달해 주세요. 우리 저 정진순 대표님이 예.